안녕하세요. 리얼투데이 최신영 본부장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가 이제 유월 달이잖아요. 분양 물량들이 상당히 많이 몰려있는 시기거든요. 전국적으로 봤을 때는 한 칠십삼 개 단지, 뭐 일반 분양 기준으로는 한 오만 사천 가구 정도, 전년 대비해 가지고는 분양 물량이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이상 정도 많이 늘어난 상황이어가지고요. 수요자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선택의 폭이 많이 넓어져 있는 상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서울에서도 이제 특히 좀 주목하실 만한 분양 물량들이 좀 많이 남아 있고요. 모든 분들이 많은 관심을 가지고 계신 단지가 래미안 원베일리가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공공택지인 강일지구에서 e편한세상 강일 어반브릿지, 네, 그 단지가 이제 분양을 준비 중에 있어가지고요. 아무래도 수요자들이 좀 많이 관심을 가지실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청약 일정도 십칠 일 날 이제 청약을 하겠다라고 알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입지에 대한 부분들은 너무나도 다 잘 아실 거예요. 강남에서 최고 노른자위 입지이기 때문에 가격은 좀 비싸서 일반적인 수요자들이 접근하기에는 아무래도 비싼 부분이 좀 있어요. 가격이 평형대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긴 한데 제일 작은 평형에서도 구억 이상이기 때문에 현금을 보유하지 않으신 분들은 아무래도 접근하시기 어려운 상황이긴 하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감안하지 않으시면 이 원베일리에 대한 부분들은 아무래도 접근하기가 쉽지 않다. 만약에 이곳에 이제 청약을 준비 중이시라면 현금을 미리 확보하시고, 그다음에 그 자금 출처 계획까지도 미리 그 준비를 하신 다음에 청약을 나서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는 이제 시세 대비해서는 좀 낮게 나올 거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좀 관심을 가질 거예요. 특히 이제 이 단지 같은 경우에는 다 가점제로 진행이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까지도 미리 계획하시고 준비하셔야 된다라고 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베일리 청약 가점은 제가 체크를 안 했어요. 왜냐하면 여기는 청약 가점이 사실은 의미가 없어요. 너무 높아서. 지금 서울 같은 경우에 자체의 평균 청약 가점이 육십 점대 후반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가점으로 당첨이 되기 위해서는 무조건 칠십 점은 돼야 돼요. 사 인 가족 기준으로 무주택 십오 년에 가입기간 십오 년 이상은 돼야 되거든요. 그랬을 때가 겨우 한 칠십 점 정도 되려나? 뭐 이 정도이기 때문에 그럼 가점으로 노리고 계시다라고 할 때 사실은 쉽지 않아요, 다. 아무래도 이제 공공택지에서 분양가 상한제가 좀 적용될 예정이기 때문에 가격 경쟁력이 상당할 걸로 좀 예상되고 있고요. 전용 팔십사하고 백일 제곱미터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 오백구십삼 가구로 조성되어 있는데 이제 다 일반 분양이 될 예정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관심이 좀 많이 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특히 이제 공공택지에서 분양을 하다 보니까 서울에서 분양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수도권에 계신 분들이 다 청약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서울에 계신 분들뿐만 아니라 뭐 인천이라든지 뭐 경기 지역에 계신 분들까지 많은 분들이 다 관심을 갖고 청약에 나서실 것으로 예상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올해 일, 이월에 나와 있었던 힐스테이트 리슈빌이라든지 이제 제일풍경채 같은 경우 이제 비교해서 보시면 그런 단지들 같은 경우에 팔십사 기준으로 한 구억 내외 정도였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비슷하거나 살짝 높지 않을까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런 단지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시세로 따지면은 팔십사 기준으로 할 때 십육억, 십팔억까지 가는 단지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음, 당첨이 되신다라고 하셨을 때 보통 한 오억에서 뭐 한 팔억 정도씩의 그런 시세 차익을 거두실 수 있는 기대감이 있는 상황이어서 조금 관심이 좀 많이 높아져 있는 상황이기는 해요. 팔십사 같은 경우에는 다 가점제로 가거든요. 제일풍경채가 당첨 가점이 육십 점 중후반, 칠십 점 중반 그 사이 왔다 갔다 했었어요. 그러니까 팔십사 기준으로는 칠십 점 중반으로 보시면 되고요. 리슈빌 강일 같은 경우에는 만점 통장도 나오고 그랬거든요. 가점으로는 내가 당첨이 될 수 있을까라는 거를 그냥 고민 안 하시는 게 편하지 않을까. 가점이 뭐 만점 통장이 있으시면 어디든 갖고 싶은 거 그냥 청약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기의 가점이 한 육십 점대다 라고 하시면 정말 위험하다라는 정도인 거고요. 칠십 점대다라고 할 때 어디가 될까, 어디가 조금 경쟁률이 낮을까라는 것들을 조금 분석하면서 다 이제 들어가야 되는 거고, 팔십사하고 백일에서 자신의 가점을 가지고 타입별로 좀 보시면서 이제 경쟁률이 조금 낮아 보이는 곳으로 이제 청약을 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긴 하고요. 만약에 가점이 정말로 낮다라고 하시면 백일 제곱미터에 무조건 추첨제를 노리시는 게 좋다라고 보고요. 가점이나 추첨에 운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특공을 노리시는 게 아무래도 좀 유리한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공공택지이기 때문에 신혼부부 특공하고 생애 최초를 많이 노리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요즘에는 신혼부부 특공이 그 예비 신혼부부에 대한 부분들이 좀 많이 늘어나면서 경쟁률이 너무 높아져서 생애 최초를 노리시는 게 오히려 더 상대적으로 유리해진 네, 그런 부분이 좀 있습니다. 물량을 이제 단지마다 이제 조금씩 차이는 있어가지고요. 보통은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씩은 배정이 되어 있는 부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그거는 나중에 모집 공고를 이제 자세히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그 강일 어반브릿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유월에서 분양 일정이 살짝 좀 지연되는 걸로 지금 확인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칠월 초나 칠월 중순까지도 넘어가지 않을까 싶은 그런 일정에 대한 부분들은 계속 좀 변동이 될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 그 주의 깊게 계속 체크하시고 확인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 우려되는 부분은 이 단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백일 제곱미터가 구억 원이 넘을 것 같거든요. 분양가가 구억이 넘게 되면 중도금 대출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 부분도 이제 기억을 하셔서 자금을 어떻게 조달할 것인지 이 부분도 미리 감안을 하시고, 무조건 청약만 해가지고 당첨이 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이제 자금 조달을 어떻게 할 건지까지 다 고민을 하고 걱정을 하고 계획을 하고 그 다음에 청약에 나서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었기 때문에 그 부분들까지 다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스물두 개 단지에서 한 이만 사천여 가구가 좀 분양을 앞두고 있고요. 전국적으로 물량의 한 절반 정도가 수도권에 좀 몰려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대단지 중심으로 좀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인천에서는 이제 일만 삼천여 세대 정도로 좀 조성되고 있는 씨티오씨엘에서 첫 번째 분양에 이어서 두 번째 분양으로 지금 씨티오씨엘 일 단지가 분양을 시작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그 용인에서 힐스테이트 용인 고진에서 이제 이천칠백여 가구 되는 대단지가 이제 또 분양을 준비 중에 있기 때문에 이런 단지들을 이제 좀 중점적으로 좀 보시는 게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현금이 좀 부족하신 분들은 서울에서 내 집 마련하기 너무 어려워진 상황이고요. 이제 수도권으로 조금 눈을 돌려서 한번 좀 지켜보시는 게 괜찮을 것 같고요. 지금 인천 같은 경우에도 이제 미니 신도시급으로 조성되고 있는 이제 씨티오씨엘 같은 경우가 이제 물량들도 많고 단지도 크게 조성이 되기 때문에 이런 단, 이런 단지들도 이제 특히 좀 이렇게 주목해 보시면 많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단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특히 당해 지역하고 기타 지역하고 일 순위를 좀 구분해 가지고 예, 받고 있고요. 때문에 인천 지역이 조금 더 우선해서 받기 때문에 인천 지역에서 청약 가점이 좀 낮으신 분들이 우선으로 당첨이 될 수 있는 네, 그런 단지라서 그런 부분들이 좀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분양했던 삼 단지 같은 경우에는 높게는 칠십 점대, 칠십 점대가 당첨 가점이 좀 있었고요. 이제 낮으신 분들은 삼십 점대도 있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편차가 좀 많이 크잖아요. 인천 지역에서 가점이 조금 자신 없다 하시는 분들도 한번 노려보실 만한 그런 단지이긴 하거든요. 가격으로 보면 지금 팔십사 정도가 오억 원대, 지금 뭐 서울의 <laughs> 아파트를 생각하시다가 이제 인천으로 보시니까 갑자기 가격이 많이 낮아졌잖아요. 뭐 거의 뭐 절반 가격으로 많이 낮아졌는데 지금 신도시로 조성이 되고 모든 인프라가 새롭게 깔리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경쟁률도 상당히 좀 많이 높아진 상황이고요. 특히 이번에 두 번째 분양이기 때문에 조금 선점 효과들도 좀 누릴 수 있는 장점이 있어서 삼, 사십 대 좀 젊으신 분들이 좀 관심을 많이 가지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있고요. 서울에 바로 붙어있는 그 접근성이 좀 좋거든요. 서울 접근성이. 그런 부분들도 좀 감안해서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용인 같은 경우에도 이제 특히 이제 대단지라는 측면에서 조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용인은 이제 아무래도 힐스테이트 그 용인 고진역이라고 있는데 이 단지 같은 경우에 그 단지 명에서 아시다시피 이제 에버라인 고진역을 바로 이용할 수 있는 네, 그런 교통 편의성이 좀 있는 단지고, 특히 이제 수인분당선을 환승역을 좀 이용할 수 있어가지고 그럼 서울이나 수도권으로 이동할 수 있는 그런 교통 편의성이 좀 잘 되어 있어가지고 그런 부분들이 좀 수요자들한테 관심, 관심이 좀 많은 부분이 있고요. 가점제가 칠십오 퍼센트, 추첨제가 이십오 퍼센트 이렇게 적용이 되기 때문에 가점이 낮은 분들도 추첨제 이십오 퍼센트를 이제 좀 관심을 갖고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이 단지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지금 비슷하게 되어 있어요. 사억대에서 오억 그 사이로 잡혀 있는 상황이어서 그 부분은 이 단지도 아직은 그 모집 공고가 아직 정확하게 나와 있지는 않아서 그 모집 공고를 정확하게 체크를 하시고 청약에 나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지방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단지 수는 좀 많이 있거든요. 사십칠 개 단지 정도 되는데 분양 가구 수는 한 이만 팔천여 가구 정도 예정이 되어 있고요. 아산 쪽에서도 이제 해링턴 플레이스 스마트밸리라든지 청주에 있는 에스케이뷰 자이라든지 이런 단지들도 이제 조금 분양을 앞두고 있어서 이제 아무래도 중소도시들도 분양이 좀 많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통적으로 좀 강자인 부산에서 좀 분양을 준비 중에 있는 이제 래미안 포레스티지라든지 사천여 가구의 초대형 아파트 브랜드 단지로 조성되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부산에 계신 분들은 아마 이 단지는 다 아실 거예요. 그 일반 분양만 한 이천삼백 가구 정도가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경쟁률도 좀 상당히 좀 있을 것 같고요. 관심이 좀 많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런 좋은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한다라는 게 일단은 가장 드리고 싶은 말씀인 것 같아요. 칠월부터 이제 삼 기 신도시 사전청약이 좀 시작이 되거든요. 삼 기 신도시 사전청약에 앞서 가지고 사실은 민간 분양 시장에서 상당히 위협적인 상황이기 때문에 많은 물량들이 그 전에 분양을 하려고 지금 유월 달에 분양 물량들이 상당히 늘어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분양 물량들을 그냥 다 놓쳐버리고 삼 기 신도시 사전청약만 기다릴 것인가, 이 분양 물량들이 너무 아깝다라는 거죠. 삼 기 신도시에 내가 사전청약에 무조건 당첨될 수 있을까라고 하는 부분들은 정말 담보할 수 없는 그런 부분이 있는 거예요. 삼 기 신도시 사전청약도 경쟁률이 엄청나게 높거든요. 또 물량도 많이 예정되어 있긴 한데 순차적으로 공급이 되는 부분들도 있고 지역에 대한 부분들도 있고 자격 조건에 대한 부분들도 있고 여러 가지들을 많이 고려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려가 되는 부분들이 사전청약에 당첨이 된다라고 해도 삼 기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입주 시기가 되게 불분명해요. 내가 삼 기 신도시에 사전청약에 당첨이 됐다라고 했을 때 내가 삼 기 신도시에 언제 들어가서 살 수 있을까는 알 수가 없어요, 아직은. 물론 예정이 되는 부분들은 있어요. 예정이 되는 부분들은 있는데 그 예정된 시기에 내가 과연 들어갈 수 있을까? 라고 하는 부분이 아직은 되게 부정확하다. 그런 시기에 앞서서 지금 이 좋은 분양 물량들을, 이렇게 늘어나 있는 분양 물량들을 그냥 지나쳐 갈 것인가, 이 기회들을 그냥 놓칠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 거고요. 삼 기 신도시 사전청약에 대한 물량들이 좀 많이 나옴으로 인해서 지금 물량이 유월 달에 좀 많이 쏟아져 나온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하반기에 물량들이 조금 줄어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도 감안을 해서 내가 그 살고 싶은 그런 인근 지역 물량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의 예정된 물량들이 어느 정도 남아 있는지, 이제 본인들이 어디에 살고 싶은지 이런 것들을 이제 구체적인 전략들을 좀 계획해 나가는 것들이 좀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요즘에는 그 모든 청약들이 다 청약홈으로 다 취합이 되다 보니까 대부분의 뭐 그 모든 청약 자료들이나 입주 모집 공고나 아파트 분양에 대한 자료들은 다 청약홈에 다 고지가 되어 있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청약홈에 있는 그런 공지나 그 내용들을 구체적으로 다 살펴보시면 그런 분양 예정 물량이라든지 분양 일정이라든지 그런 청약 자격에 대한 부분들, 그런 부분들을 다 구체적으로 확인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을 꼼꼼하게 살펴보시면 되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